방금 얘기하다가 까먹었네요. 그냥 생각나는 거 말하겠습니다. 음, 저희 포레스텔라가 정말 You Are My Star 그리고 유니버설 아트 센터인가요? 거기서부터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이 자리까지 선 것 같아요. 그리고 앵콜 공연도 열면서 이렇게 가득 또 메워주시고, 근데 참 그 제가 연습이나 뭐 멤버들한테는 이렇게 표현을 잘 안 합니다. 그 근데 정말 제가 포레스텔라이길 너무 다행이고, 어, 그리고
울 것 같아.
이렇게 멋진 무대를 앵콜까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그리고 너무 젠틀하고 멋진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 참
울 것 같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울지 마. 괜찮아.
되게
괜찮아.
고맙습니다.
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아, 제가 표현이 너무 서툴러서 그냥 이런 자리를 빌어 덕분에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아, 괜찮아.
빠르게 말하고 싶었는데. 네. 음, 그리고 참 저희 포레스텔라와 이게 숲별 분들의 사이가 어, 참 더 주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아, 너무 이상적이다. 그래서 아, 이대로 간다면 이 사랑이 무한대에 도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저희는 빚지고 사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저희도 준비했습니다. 앵콜 이제 무대를 하기 전에 리허설이 다 끝나고 어, 부탁을 드렸어요. 어, 저희도 뭔가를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급하게 정말 배경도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조명도 없을 거예요. 합주도 못했어요. 저희의 시작을 알렸던 In Un'Altra Vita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음. 이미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났습니다. 어, 막차 시간 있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저희 서운해하지 않을 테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시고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어,
괜찮아.
아, 너무 슬퍼. 아니, 이 노래 나 이게 다 울어요. 울지 마.
어, 저희가 이 노래를
얼른.
괜찮아,
불러도 어,
예.
괜찮아.
이 팬분들의 사랑을 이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다음 무대 또 있다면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In Un'Altra Vita 한번 들어볼까요?
네.